안녕하세요. 여수일번입니다. 2024년 1월 10일의 목요일입니다. 비트코인 ETF가 승인되었습니다. CPI도 오늘 발표하는데요. TQQQ SOXL 오늘 대응 방법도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TQQQ 50불, SOXL 28불에 마감하였습니다. 비트코인 현물 ETF가 승인되었습니다. 앞으로 시장은 비트코인 흐름을 지켜볼 듯 합니다. 유동성이 많이 비트코인 현물 ETF로 또는 선물로 갈 수 있는 상황이고요. 앞으로 상승을 보는 사람도 많고요. 이제는 뉴스에 팔아라는 사람도 많습니다. 현물 ETF가 출시된 만큼 자유롭게 투자할 수 있을 듯 하고요. 앞으로의 상황을 조금 더 지켜보셨으면 좋겠습니다. Fed가 중요하게 보는 근원 CPI가 예상치가 3.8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인플레이션이 잡혀가고 있는 추세인데요. 앞으로도 상승보다는 조금 더 낮아질 확률이 많을 듯 합니다. 하지만 근원 소비자가 아니라 소비자 물가지수는 약간 상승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이 약간 걱정되는 부분이고요. 그래서 여기가 어떻게 나올지, 이렇게 예상치대로만 나와준다면 주가는 좋은 흐름을 이어갈 거고요. 만약에 예상치보다 높다면 주가는 흔들릴 것 같습니다. 10년물 금리는 반등 후에 다시 약간 하락하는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아직 방향이 확실하게 정해진 것 같지 않기 때문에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4%가 비싸다, 너무 지금 많이 내려왔기 때문에 더 올라갈 것이라는 예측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관망하시면서 지켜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나스닥은 0.75%, S&P 500은 0.57%, 러셀 2000은 0.06% 상승했습니다. 어제는 M7 주식들이 상당히 좀 좋았는데요. 그 중에서 가장 안 좋은 건 테슬라가 조금 안 좋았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엔비디아의 행진은 앞으로의 주식을 조금 더 계속 이끌어 나갈 수 있을 것 같고요. 메타는 계속 우상향을 해주면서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공포와 탐욕지수는 여전히 74에 위치해 있습니다. 상당히 높은 구간이고요. 지금 무리한 매수는 힘든 구간이라고 보입니다. 소량 매수는 가능하겠지만 비중을 실어서 하기에는 힘든 구간이고요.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극도의 공포의 구간에 오시면 그때 비중을 실어서 매수하시면 좋겠고요. 지금은 조금씩 조금씩 익절을 해가시면서 수익을 챙겨 넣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라고 보입니다. 풋콜 옵션도 지금은 이렇게 매도 쪽으로 조금 방향을 틀어서 가는 중입니다. 그래서 매수의 심리가 좀 약해지고 있는 상황에서 어떻게 반응할지는 보셔야 되겠지만 지금은 횡보 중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다시 매수 심리가 강하게 불어붙인다면 그때는 큰 상승이 나올 수 있겠지만 이게 상승을 하면서 매도의 힘이 강해진다면 그때는 주식도 하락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계속 이 옵션 현황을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페드워치 3월 금리 인하 가능성은 67.1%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3월의 금리 인하 가능성들이 많이 올라왔지만 아직 3월 금리 인하가 꼭 필요한 상황은 아니기 때문에 조금 더 시간이 걸릴 수 있고요. 만약 심리적으로 금리 인하를 한다 그러면 그때부터 주가는 조금 더 상승할 수 있고요. 10년물 채권금리도 하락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나스닥100은 하락 후에 다시 상승 중입니다. CPI 결과에 따라서 오늘 변동성이 클 듯 합니다. CPI 결과는 좋은 결과를 보여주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고요. 하지만 대응 결과를 보고 여러분들이 대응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S&P 500은 지금 고점을 어떻게 뚫느냐에 따라서 달라질 것 같습니다. 시원하게 돌파를 하느냐 아니면 여기서 횡보를 하느냐인데요. 만약에 시원한 돌파가 이루어진다면 여러분들 계속 상승할 수 있겠지만 그렇지 않는다면 다시 하락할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고점을 뚫느냐 안 뚫느냐를 지켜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거의 다 말아 올려가는 나스닥입니다. 큰 이슈만 없다면 상승 추세를 이어갈 듯 하고요. 상승의 끝은 알 수 없지만 지금은 많이 올라온 상태입니다. 중소형주들은 힘을 많이 못 쓰고 있는 상태입니다. 금리 인하에 대한 이슈가 다시 나와야지 폭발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데요. 아직 금리 인하에 대한 이슈가 크지 않기 때문에 심리적으로 못 올라가고 있는 상태인 것 같습니다. 금리 인하에 대한 이슈 나온다면 다시 상승할 가능성이 있는 러셀 2000입니다. 주봉상으로 다시 반등하는 QQQ입니다. 쌍고점을 맞고 다시 하락할 수 있다고 하는 사람들도 있지만요. 아직 그런 신호는 없고요. CPI도 좋은 결과가 나올 듯 합니다. 그래서 크게 걱정할 단계는 아니니까 여러분들이 좋은 마음으로 지켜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TQQQ는 반등할 구간에서 어느 정도 반등이 나와줘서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너무 많이 내려갔다면 다시 상승하기는 좀 힘들었지만 적당한 구간에서 조정이 나왔고 그리고 다시 상승을 했기 때문에 지금의 위기는 어느 정도 없어졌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3배 레버리지는 장기적으로는 관망하겠지만 단기, 중기 계좌는 빠져나갈 준비는 항상 하셔야 됩니다. 파티는 언젠가는 끝나게 될 테니까요. 하지만 지금은 아닌 것 같습니다. SOXL 같은 경우는 반도체가 지금 잘 나갔는데 약간의 조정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선봉장 역할을 하는 반도체인데 만약 반도체가 흔들린다면 전체 지수는 무너질 수 있고요. 아직은 하락은 아니지만 만약에 이게 하락을 한다면 전체 지수를 끌고 내려갈 수도 있고요. 만약에 다시 상승을 만든다면 전체 지수 또한 상승 추세로 만들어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SOX는 크게 상승 후에 지금 잠깐 쉬어가고 있는 중이죠. 그래서 지금 상태에서는 횡보를 하거나 CPI 결과에 따라서 올라가거나 내려가거나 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지금은 조금 더 지켜보셔야 될 때라고 보입니다. 미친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 엔비디아입니다. 싸게 매수하신 분들은 여러분들이 지금은 관망하면서 지금은 즐길 시기고요. 지금 분할 매수하기는 어려운 시기라고 보여집니다. 아직 추세선을 잘 지켜주고 있는 테슬라입니다. 다른 주식들이 잘 나가는데 하필 테슬라만 지금 못 나가고 있어서 아쉽지만 희망을 걸어보고요. 4분기 실적이 잘 나올 거라고 믿어보면서 어느 정도 상승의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TSLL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추세선에서 잘 버텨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전체 지수들이 좋아지는데 테슬라만 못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후발 주자로서 좀 띄워주길 바라고요. 다시 매수를 한다면 11불 이하로 내려오면 그때 매수는 좋아 보이지만 지금 중공 매수는 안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지켜보시면 좋은 날이 올 거라고 믿습니다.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CPI 결과를 보고 대응하시길 바랍니다. 아직은 상승 추세입니다. CPI 결과는 여전히 낙관적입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